15km 이 형이 제일 잘해. 너 이런 체육관 대빵도 아무나 먹는 거 아니야. 나는 못 먹어봤어. 더 빨리 쳐. 괜찮아, 형 맞아도 괜찮아. 형 잘해. 선수야. 선수. 쳐. 풀파 너 네가 들어갔다고 이것도 안 때려. 걱정하지 마라. 그래, 정하나 재밌게 재밌게 애기 애기. 쉬었다가 한 번만 해도 되니까 막 갖다 쳐봐. 코치님 주먹 몰라 그래. 몰라 그래. 맨날 내가 던져주면 뭐 할 거야. 똑같은 사람하고 맨날 하면 지겨. 학교에서 급식실에서 돈가스 맨날 나오면 어떡해. 지겹겠지. 똑같은 거. 아, 그쵸. 야, 이거 라스트 해도 돼. 상관없어. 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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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요. 대답하지 말고 때려. 그렇지, 쳐, 쳐, 쳐. 그렇지, 코치님 흔들어주세요, 흔들어줘, 흔들어줘. 몸 풀어야지, 몸 풀어야지. 잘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입술 붙이고. 너 안 때려, 제일 좋은 건. 자세 좋네. 아래도 치고, 아래, 아래. 그렇지, 계속 쳐, 계속 쳐. 그렇지, 권투는 실전이야. 그렇지. 불펜 선동열 필요 없어. 아, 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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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. 그렇지. 아니, 아빠한테 잠깐 배웠다 하더라고. 아빠가 운동을 하셨다 하더라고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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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어깨 너머로 배운 것 치고는 잘한다. 계속해. 예준아, 해. 어, 잘하는데? 올려치고 다 해, 예준아. 올려쳐, 올려쳐. 올려치기 와르게. 그렇지. 입술 붙이고. 자신감이야, 자신감. 잘하네. 어. 그렇지, 그렇지. 예준이 쳐, 괜찮아. 풀 파워가 뭐야, full power. 예준아, full power. Full. FUL. 어, 예준이 뭐해? 아.